자, 한번 같이 해보자. 음, 우리 백석 시인은 가급적이면 알아두면 좋겠어. 음, 백석 시인은 좀 알아두면 좋겠다라고 선생님이 어, 얘기할 수 있는 시인이야. 어, 우리 평북지방, 어, 평안북도. 그러니까 지금 북한이지. 음. 그래서 이 평북지방을에서 태어나고 나중에 이제 그 돌아가신 것도 북한에서 돌아가시거든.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살다 우리나라에서 돌아가시는 게 아니라 뭐 물론 자기가 뭐 본인이 원해서 북한에서 살아야지 이러고 사는 건 아니야. 어, 왜냐면은 원래 북한에서 태어났고 그 지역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냥 나라가 갈라졌으니까 거기서 생을 마감하신 거고. 그래서 어, 나 저기 고등학교 때만 해도 이 백석신 시를 거의 안 배웠었어. 어, 그때만 해도 남북 관계가 지금보다 훨씬 안 좋았었거든, 실제로. 어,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좀 이런 것들이 많이 풀리고 우리가 이제 전체적으로 나라에서 아, 이게 문학적인 것까지 굳이 뭐 이념적인 거에 서로 다르지만 그럴 필요 있느냐라고 해서 이제 북한에서 살다가 돌아가시는 시인들, 우리나라의 시인들, 어, 일제시대 독립이나 우리나라의 어려움을 노래했던 시인들의 노래들도 지금은 많이 배우고 있어. 음. 그래서 백석 시인은 그 평북 지방에서 태어나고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 그 방언, 그러니까 평북 지방의 방언도 많이 사용했고 또 되게 도시적인 시어보다는 그 시골의 어, 이야기들을 많이 그렸었어. 그래서 되게 향토적이고 토속적인 느낌이 강해. 인성아, 미안한데 우리 문 좀 한번 닫아줄 수 있을까? 고마워. 음. 또, 음, 이 마을, 자연 이런 것들을 이제 묘사하고 이런 거를 통해 가지고 이 마을이라고 하면 도시랑은 조금 다르잖아. 도시는 어 아무리 뭐 좋은 도, 뭐 좀 소규모 도시라고 해도 조금 더 어, 개인주의화가 되어 있다면 마을은 되게 공동체적이잖아, 뭔가. 그치? 한 덩어리를 이루어 살고. 그래서 이 공동체적 삶, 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노래를 많이 하셨던 분이거든. 그러니까 이 시를 읽으면 되게 개인의 삶처럼 보이지만 이거를 어, 뜯어서 보면 아, 이게 우리 민족이 겪고 있는 공동체의 붕괴 가족이 뿔뿔이 흩어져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그렸거든. 실제로 남신이주 유동 박시봉방도 그렇게 볼 수 있지, 그치? 음, 어디로 막 뿔뿔이 흩어져가지고 나 혼자 이제 길거리에 서가지고 쓸쓸한 바람을 맞고 막 어디 골방에 가가지고 누워있고 이렇단 말이야. 음. 어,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 가장 대표적인 거 이거는 숙제로 해왔지. 남신이주 유동 박시봉방. 지금은 선생님이 저번에 얘기했지만 숙제 많이 안 주고 있어. 어, 숙제 많이 줄였어. 음. 또 오늘 배울 여승, 또 흰 바람벽이 있어. 또 대표적인 거 국수, 수라, 또 여우, 난골족. 요런 시들을 너희들이 앞으로 좀 많이 보게 될 거야. 음, 많이 보게 될 거니까 좀 잘 알아두면 좋을 것 같다. 우리 항상 시 제목부터 읽어보기로 했지, 그치? 제목 읽고 어, 누가 지었는지도 한번 보고 하면 해석이 조금 더 간편할 때가 있거든. 자, 여기서는 이제 제목에서 많은 건 알 수는 없어. 여승이라고 나와 있네. 여승은 여자 스님이야. 음, 여자 스님, 여자 승려. 뭐 알 수 있는 게 거의 없는 것 같아. 그치? 음, 한번 읽어서 어, 내용을 파악해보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두 번, 세 번 읽으면서 찾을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찾는 연습을 자꾸 해야 된다고 그랬었어. 그치, 서준아? 음, 어딜 보고 있는 거니? <laughs> 어, 그래. 그래서 자꾸 찾을 수 있는 것을 찾아봐야 된다고 그랬었어. 한번 해보자. 여승은 합장을 하고 절을 했다. 이 장자가 손바닥, 손바닥 장자거든. 그래서 손을 이렇게 모으고 인사하는 걸 합장이라고 그래. 알겠지? 손바닥 장자야. 합자가 이제 합칠합자라서 아, 합장을 하고 절을 했어. 아, 스님이 뭔가 어, 절을 했나 보다. 가지치의 냄새가 났다. 쓸쓸한 낯이 옛날처럼 늙어 있구나. 어, 뭔가 옛날에 봤던 사람인 것 같아. 그치? 음. 나는 불경처럼 서러워졌다. 내 마음이 서러워졌대. 음. 그러니까 불경처럼을 지금 이해하려고 노력할 필요 없어. 이따가 다시 보면 돼, 이거는. 음. 나는 서러워졌대. 왜 그 사람을 이제 봤는데 서러워졌다라고 하면 그 사람한테 뭔가 예전에 아픈 추억이나 아픈 기억 혹은 뭐 지금 승려로서 있는 그 모습이 뭔가가 서러웠나 봐. 그치? 그러고서 이제 넘어가야지. 평안도의 어느 산 깊은 금전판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평북지방 사람이라고 했지. 어. 그래서 나는 파리한 여인에게서, 파리하다라고 하는 건 되게 마르고 깡마 뭔가 이제 초라한 어, 옥수수를 샀다. 그러니까 옥수수 파는 여자한테 옥수수를 샀대. 여인은 나이 어린 딸 아이를 때리며 가을밤같이 차게 울었다. 그러니까 옆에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가 뭐 말을 안 듣거나 뭐 혹은 좀 뭐 좀 이게 자기가 살기 어렵고 이러니까 막 때리면서 울었대. 그러니까 그 모습이 뭐 좀 안 좋게 보일 수밖에 없지, 그치? 그러니까 마음 아프게 보일 수밖에 없지. 설법같이 나아간 어, 설 섭벌같이 나아간 지압이 기다려 십 년이 지났다. 아, 어, 자기 남편도 어디론가 도망가 버렸어. 사라져 버렸어. 음, 도망간 건지 아니면 잡혀간 건지는 알 수는 없지만, 음, 사라져 버렸어. 남편은 돌아오지 않고 어린 딸은 도라지 꽃이 좋아 돌무덤으로 갔다. 무덤으로 갔다. 어린 딸이 죽어버렸대. 음. 상콩도 설게 울은 슬픈 날이었었다. 어, 그래서 그날 어, 자기가 이 여승 그 여자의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서러웠었나 봐. 그 아이는 죽고 어, 아버지는 어디로 가고, 그러니까 자기 남편. 산절의 마당기에 여인의 머리오리가 눈물방울과 같이 떨어진 날이 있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하다가 그 옥수수 팔고 그냥 가족들이랑 살다가 어, 세월이 어려워지고 남편은 떠나가고 아이는 죽고 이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뭐 했어? 머리오리 머리카락을 다 잘라버렸대. 다시 말해서 스님이 된 거지. 음, 요 스토리야. 알겠지? 음. 자, 이렇게 먼저 한번 읽으면서 이해를 하고 이제 분석하기 시작을 해야 돼. 처음부터 이렇게 보면서 하나하나 이제 찾아내 보는 거야. 음. 자, 보자. 음. 아, 그러니까 지금 화자가 등장하진 않아, 일단 첫 번째로 보니까. 그치? 다 누구를 보고 있어? 여승을 보고 있고, 이 여승의 과거를 생각하고 있어. 아, 옛날엔 이랬었는데. 괜찮니? 음. 그래서 이 여승은 화자가 등장하지 않는다기보다는 화자가 등장하지만 관찰을 주로 하고 있지. 그치? 음. 시적 대상이야. 내가 관찰의 대상이 되겠지. 음. 그래서 여기에 화자가 직접 등장하기는 하지만 실제로 화자가 하는 일은 대부분 관찰과 과거를 떠올리는 일. 그래서 화자가 여승을, 우리 처음 온 친구를 위해서 우리 파란색은 파란색은 시의 내용이고 빨간색은 어, 시의 그 표현 방식을 선생님이 이렇게 나눠서 써주고 있어. 항상 파란색과 빨간색 분리해서 생각할 수 있어야 돼.
이 관찰을 하다 보니까 우리도 비슷한 입장에서 여승을 생각하게 되거든. 그러니까 여승을 주인공으로 해서 여승이 나 슬퍼, 나 힘들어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여승이 어떤 마음인지는 모르지만 내가 여승을 봤을 때 엄청 내가 슬펐어. 이렇게 하니까 우리가 더 슬프게 느낄 수 있다고, 그치? 음. 그래서 어, 관찰을 함으로써 되게 사실적, 그러니까 누군가를 관찰하는 거니까 이 사실감이 높아지니까 아, 하나의 이야기, 스토리가 어, 그 여승의 스토리가 누군가 관찰해서 우리한테 전달해주는 어, 요 서사성이 높아지고 또 서사성이 높아지다 보니까 당연하게 우리가 그 여승의 삶, 여승의 슬픔을 더 어, 깊이 느낄 수 있는 연민의 감정을 더 깊이 느낄 수 있게 되겠지. 그래서 이런 관찰자적인 표현으로 통해 가지고 어, 나올 수 있는 효과들이 이런 게 있더라. 여승은 합장하고 절을 했어. 관, 관찰하고 있는 거 알겠지? 기- 가지치에 내음새가 났다. 후각적이네. 내음새, 냄새야. 풀이야, 풀. 응. 자, 알면 좋고 모르면 뭐 할 수 없긴 하지만 이것도 음, 알면 좋은 내용이기는 해. 가지치의 냄새가 났다. 다시 말해서 풀 냄새가 났다라는 거거든. 누구한테서 난 거야? 여승한테서 지금 난 거야. 알겠지? 여승을 보기도 하고 여승의 향도 맡았어. 어. 근데 이게 가지치의 냄새가 났다라는 거는 그 여자한테서 풀 냄새가 났다라는 거거든. 왜 풀 냄새가 났을까? 스님들은 주로 풀만 드시잖아. 그치? 어, 풀만 먹어. 근데 이 가지치의 냄새가 날 정도이면, 그러니까 몸에서 풀 냄새가 날 정도라고 하면 풀을 오랫동안 꾸준히 먹었다는 뜻이야. 음. 그럼 오랫동안 꾸준히 먹었다라는 뜻이면 보통 이렇게 어, 가지채 냄새가 났다, 풀 냄새가 났다라고 하면 아, 귀의한 지 오래됐구나. 어, 요 의미를 얘기- 알겠지? 그래서 이 풀냄새, 음, 풀냄새가 승려의 승려를 의미하기도 하고 그 냄새가 났다라고 하면 불교의 속세를 떠난 지, 귀의한 지 오래된 것을 의미하기도 해.
종교에 귀의하다라고 하는 거 알겠지? 종교에 완전히 어, 뭐 속세의 것을 포기하고 들어가는 걸 귀의하다라고 해. 쓸쓸한 낯이 옛날처럼 늙어 있구나. 옛날에도 그렇게 늙어 보였어. 자기 나이보다. 한 스무 살이면 한 마흔 살처럼 보인 거야. 보통 그렇게 늙어 보이는 건 되게 고생을 많이 하고 힘든 삶을 살면 금방 늙잖아, 사람이. 요새 뭐 요새 그런 얘기 많잖아. 저속노화, 고속노화, 그치? 어. 그러니까 얼마나 고단하고 고난한 삶을 살았으면 이랬을까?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 나는 불경처럼 직유법. 지금 어디인 것 같아? 장소가? 직접 등장하지는 않았지만 스님이 합장해서 절을 하는 곳이 보통 어디야? 절이겠지, 그치? 어, 그잖아. 어. 그러니까 어 거기는 이제 절일 거란 말이야. 그 절의 공간. 그러면은 이 절에서는 어 이런 스님들도 많을 거고 또 불경도 막 다들 외우고 있을 거야. 근데 보통 불경 소리가 막 신나고 밝고 이렇지는 않잖아. 어 뭔가 무겁고 어 조금은 이제 약간은 마음이 안 좋기도 하고 음. 좀 편안해지는 부분도 있고. 근데 어, 승려를 보고 불경의 소리를 들으니까 이 불경의 소리 너희들 상상을 해봐. 이제 이 여자는 내가 옛날에 봤던 그 여자고 아버지 지아비는 떠나고 남편은 떠나고 딸은 죽고 이제 승려가 된 걸 이제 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불경이 당연히 어떻게 느껴지겠어? 어, 되게 서럽게 느껴지겠지. 지금 화자 입장에서는, 그치? 서럽고 슬프게 느껴지겠지. 똑같은 노래라도 상황에 따라서 되게 다르게 느껴지잖아. 어, 그렇게 나는 어, 불경처럼 서러워졌대. 내가 기분이 막 좀 안 좋아졌어. 마음이 아파졌어. 감정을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있고 그러면 이 감정은 방금 얘기했듯이 그러니까 불경이 실제로 서럽다는 게 아니야. 이 사람이 지금 그렇게 들리는 거야. 알겠지? 음. 연민, 안타까움, 뭐 동정 요런 마음들이 있지 않을까? 그 여승에 대한 마음 아픔, 음, 이런 것들.
평안도의 어느 산 깊은 금전판, 금전판은 금광을 의미해. 좀 시대상을 읽을 수도 있어. 평안도로 사람들이 금 캐러 많이 갔었거든. 음. 그래서 금광이자 음, 일터인 거야. 금광에서 수익을 얻은 건 다 누구야? 일본 애들이지. 금광 독점해가지고, 그치? 거기서 죽으라고 일만 한 거는 다 조선인 노동자들이고, 돈 하는 돈 제대로 못 벌고 맨날 굶고 어, 일하다가 죽고. 음. 나는 파리한 여인에게서 창백한. 그래서 지금 외양을 묘사하고 있지. 그래서 그 여인이 실제로 고생했어라고 쓰지 않아, 지금 여기 보면. 아, 파리한 창백한 얼굴에서 아, 그 여자가 이미 굶고 제대로 된 영양도 못 취하고 네, 되게 고생하고 있구나. 옥수수를 샀다. 여인은 나이 어린, 요 나이 어린이야. 딸아이를 때리며, 여기서 때린다는 건 뭐 훈육이나 이런 걸 위해서 때리는 게 아니라 자기의 삶도 지치고 힘든데, 음, 딸아이 하나 또 키우는 것도 어렵고 힘드니까, 그치? 어, 어쩔 수 없이 딸아이가, 음, 조금 잘못하면, 조금만 잘못해서 때릴 수밖에 없고, 뭐, 다그칠 시간도 없지, 사실은. 혹은 이렇게 해석하기도 해. 어, 그, 이미 숨이 멎은 아이를 이제 때리며, 음, 라고 해석하기도 하거든. 알겠지? 어쨌든, 음, 이 고난과 고통의 삶을 그대로 나타낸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음, 두 가지로 이렇게 해석하는데 어떻게 해도 해석해도 상관은 없어. 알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어려울 때는 어, 아이들한테 사랑 어, 을 주기보다는 다그칠 수밖에 없었다. 음. 가을밤같이 직유법이고 차갑게 울었다. 우는 걸 차갑게 울 수 있니? 그건 못해. 알겠지? 우는 건 보통은 청각으로 들리거든, 우리가. 어. 그래서 청각을 어떻게 했어? 차갑다. 촉각화했지? 네, 청각의 촉각화야. 공감각적 심상 혹은 감각의 전이라고도 부른다고 했었지. 이거 우리 다 배운 거야, 이미. 음, 공감각. 차갑게 울었다. 섣벌같이. 섣벌은 일벌. 음.
그러니까 항상 집에 안 있고 어디 나가 있는 것? 집보다는 이제 일하러 나간. 계속 밖에 있는 벌. 음. 써놓을까? 항상 나가 다니는 벌. 섣벌같이 나아간 지아비 기다린 지 십 년이 갔다. 남편을 잃었지. 지아비는 돌아오지 않고 어린 딸은 도라지꽃이 좋아 돌무덤으로 갔다. 사실 이 표현이 정말로 이제 슬픈 표현이기는 하거든. 그냥 죽었다라는 표현이 아니잖아. 그치? 어, 아이는 음, 도라지꽃이 좋아서, 도라지꽃이 보통 무덤 근처에 많이 피는 꽃이라고 해. 어, 그래서 어, 도라지꽃이 가, 좋아서 돌무덤으로 갔다. 예, 실제로 무덤으로 간 건 아니고 음, 아이가 죽었다라는 게 되겠지. 죽음을 비유하고 있어. 도라지꽃 시각적이지. 음. 어, 참고적으로 도라지꽃은 보라색이라고 해. 선생님도 보- 도라지꽃을 본 적은 없어. 도라지꽃을 본 적은 없고, 근데 이 보라색이 우리나라에서는 전통적으로 죽음을 의미하거든. 어, 그래서 이 보라색은 참고로, 음, 참고로 죽음을 의미하는 어, 색상이기도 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여기는 딸아이의 죽음을 정말 아름답게 표현했지. 도라지꽃이 좋아서 돌무덤으로 갔다. 너무 예쁘게 표현했어. 그치? 음. 그래서 우리 이걸 이제 미화법이라고 하는데 이런 미화죠. 정말 아름답게 표현해서 오히려 더 슬픈. 음. 그래서 이런 미화법의 지금 효과는 아름답게 표현해서 더 슬프게, 또 이 여승이 된 여인의 삶을 정말 우리가 더 비극적으로 느낄 수 있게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 사실. 음. 그래서 비극적인 삶이 심화되고 심화되게 표현되고 있고 또 실제로 심화되고 있기도 하고, 남편도 잃고 이제는 어, 하나 있던 딸마저 잃어버렸어. 산꿩도 서럽게. 산꿩이 서러, 서러운 거야? 내가 서러운 거야? 내가 서러운 거지. 내가 여승을 보는데 내가 슬픈 거잖아. 그치? 음. 산꿩, 객관적 상관물 중에서도 감정 이입이고 청각적이고, 실제로 슬픈 건 나야. 산꿩이 슬픈 게 아니야. 어.
산에 절에 마당귀에, 마당귀라고 하면 마당 구석. 어, 절이 이렇게 있으면 절이 이렇게 있으면 마당 구석 알겠지? 음, 귀퉁이. 어, 마당귀에 여인의 머리오리가, 머리카락 눈물 방울과 같이 떨어진 날이 있었다. 그러니까 딱 상상해 보면 돼. 여기 음, 이제 여승이 앉아가지고 뭐 한 거야? 머리 민 거야. 다시 말해서 이 절에서 이제 속세를 버리고, 아 이제 속세에서 내한테 남은 것도 어차피 하나도 없어. 어, 삶의 희망도 없고 어디에 귀의했어? 종교에 귀의한 그 순간을 지금 장면을 어, 표현하고 있는 거야. 알겠지? 음. 그러니까 이 절은 지금 속세에서 절로 요렇게 가고 있지. 음. 어, 이제 속세에서 살다가 옥수수 팔고 막 그러고 살다가 딸 키우면서 살다가 모든 걸 잃고 종교에 귀의하고 이 종교에 귀의하면서 속세의 모든 것을 좀 놓고 종교적으로 어, 고통을 이겨내고 초월하기 위한 그런 마음들이 있었겠지. 마당 구석에 여인의 머리카락이 눈물방울과 같이 요 같이. 이거 중의적이야. 첫 번째 뜻. 같이 그냥 어 뭐뭐처럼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으면 뭐뭐처럼 like 처럼 뭐뭐처럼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거나 두 번째 같이 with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어. 그치? 뭐뭐와 함께. 그러니까 뭐뭐와 함께라고 하면 뭐뭐와 함께라고 하면 눈물방울 우리랑 그러니까 그 장면을 상상해 보면 돼. 어, 머리를 이렇게 쫙 미니까 머리카락이 바닥에 툭툭 떨어질 거 아니야. 그때 뭐도 같이 흘렸다고? 여승이 눈물도 같이 흘렸다고. 그러니까 눈물방울이랑 머리카락이 같이 떨어지는 장면 자체를 묘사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지.
처럼. 그럼 머리카락이 눈물방울처럼 떨어진 거야. 슬프게 떨어진 거지. 음. 그러면 요건 직유법이 되겠네. 눈물방울처럼 직유법. 어, 이렇게 쓰자. 음. 미안해. 요거는 이제 표현법이 되겠지. 직유법. 떨어진 날, 하강적이네. 시각적이고. 어. 어, 지금 머리카락이 떨어지는, 다시 말해서 이제 딱 종교에 귀의하는 그날의 순간을 묘사하고 있어. 요 날은 승려가 된 날이 되겠지. 자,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는데, 저 저번 시간, 음, 저번 주에 배웠는데, 참고로, 참고로 요 부분을 우리 시대적인 배경을 통해 가지고 해석하는 걸 뭐라고 한다고 그랬지, 인송아? 그거는 작가. <laughs> 제대로 외워야 돼, 알겠지? 음, 외워. 음, 반, 반영론적이라고 하지. 음. 자, 반영론적으로 해석하면 이 시대는 언제야? 백석은 일제강점기야. 알겠지? 어. 그럼 이 일제강점기에 우리 민족이 수탈당하면서 가족끼리 모여 살 수가 없는 거야. 너무 가난하고 찢어지게 가난하고 하니까 어, 남자들은 다 어디로 끌려가? 어, 일을 하는데 강제징용 다 끌려가고, 그치? 강제노동 끌려가고. 그러면 여자 혼자 이 시절에 여자 혼자 애를 키울 수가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어렵게 키우다가 아이도 그냥 굶어 죽어버리고, 그냥 뭐 어쩌어쩌 죽어버리고. 이 일제강점기에 이게 공동체가 어떻게 붕괴되고 있었는지, 우리의 우리 민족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었는지를 또 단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라고도 볼 수 있겠지. 그치? 아버지, 어, 지아비. 남편은, 어, 끌려가고, 아이는 죽어가고, 어, 여자는 혼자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기 힘들고. 음. 자, 음. 여기서 되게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그 이거 이렇게 네 줄 있잖아, 네 줄. 요거 순서대로 배열해 봐라야. 시간 순서대로. 시간 순서대로. 과거부터 현재까지. 그거 많이 나오거든. 자, 지금 여승이 된 이후에 본 거지. 그치? 첫 번째 장면은. 그러니까 여기 여승과 음, 여승과 재회하는 장면이지. 여승과 재회했고. 그 다음에 과거에 만남이고 여기서부터는 시간순이지. 그치? 여기서부터는 쭉 시간순이야. 그러니까 여승과 재회한 다음에 뭐를 회상하고 있어? 옛날 일을 회상하고 있잖아. 음. 이렇게 시간순이 아닌 전개 방식을 우리는 역순행이라고 하지. 이것도 좀 적어놓을까? 평안도, 향토적 요 정도만 적어놓을까? 뭐 토속적 적어도 상관없고. 요 정도 하면 뭐 모르는 거 없을 것 같아.